충성 하이 브롱. 자, 오늘 내가 전투조끼를 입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자는 말이지 실전에 강해야 된다고. 오늘 나는 직접 배틀그라운드를 할 거다. 어떻게? 이걸로! 많은 부롱이들이 요청했었지. 배그. 형은 왜 배그를 안 해요? 배그 좀 해. 배그 얼마나 재밌는데. 나도 알아. 나도 배그 좋아하는데 aim이 고... 내 aim이 얼마나 훌륭한지 아는 부롱이들은 알 겁니다. 자, 이걸 쓰고 다 쓸어버리는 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사격 솜씨 하나는 진짜 일품이었거든. 기껏 샀는데 <laughs> 못 쓰네. 자, 바로 갈게. Ready. 이게 바로 현실 배그다. 남자는 실전이다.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지도도 보이고, 어, 뭐 글씨가 있는데 이 분 사십 초 뒤에 시작하네. 일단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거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다가 막 물건 줍고 쏘고 하는 거야. 총 주울 데 없냐? 사격 연습 좀 하려고 그랬지만 미-, 저쪽 가보자. 야, 저기 집 가보자. 집. 저 집에 가면 총 있겠지. 어? Hi! Nice to meet. 야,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don't, don't. 너 이따가 나 기억한다. 너 죽었다 진짜. 자, 이런 식으로 서로 만나면 무조건 쏘는 거다. 어, 야, 지금 또 막상 하려고 하니까 쫄린다 이거. <laughs> 자, 일단 총 한번 주워서 한번 쏴보자. 자, 저쪽 집에 가면은 총이 있을 것 같아. 자, 아무도 없지요? 이게 마이크 있는 사람들끼리는 또 대화도 된다고. 저기요, 한국 사람 없어? 민방위 출신. 민방위 없어? <laughs> 민방위? 총 한번 만져보고 싶은데. 오, 바로 이거지. 뭐냐 이거? 엠포냐 엠십육이냐? 엠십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야, 저기 발견. 어? 왜 안 나가? 아, 장전을 해야 되는구나. 야, 근데 진짜 리얼하다. 야, 야, 이거 보소? 저는 참고로 군 시절에 케이투를 썼습니다. 엠십육 이런 구식총은 안 썼지. 자, 저기 아까 사람 한 명 보였으니까. Hi? 어, 마, 안 맞는 것 같아. 야, 내가 임마 이 년 동안 임마 명사수였어 임마 자식아. 자식아, 이게 바로 대한민국 육군의 위엄이다. 병장 만기제대 끼릿. 자, 부롱이들 봤나? 이 형의 aim 실력. 난 aim 고자가 아니라고. 실전엔 강한 남자라고. 가자. 야, 이거 진짜 무슨 전쟁하는 것 같아 진짜. 겁나 신기한데? 야, 십 초 뒤에 시작이다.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제대 출신의 위엄을 보여준다. 아, 내가 마우스 aim은 좀 안 좋았지만 실전은 진짜 잘 쏠 자신이 있어요. 야, 이것도 아마 시작하면 바로 뭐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막 그럴걸? 브이알판 배그라고 보면 되지 뭐. 오케이. 오, 시작이다. 자, 야, 비행기 이거. 야, 비행기까지 똑같이 뺏긴 것 같아 이거.
All right, everybody, let's go school.
Hi. Hi everybody.
Let's go school. Drop school.
I, I'm Korean, no Chinese. Okay? What?
Okay.
Why 쌩깜?
Number one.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Gangnam. No, I don't know Gangnam Style.
오빠 강남 스타일. You don't know?
Oh, I can't hear.
<laughs> <laughs> 대화가 안 되네요. 제 발음이 구린 거 인정합니다. 자, 지도 보면은 자기장이 이쯤에 있으니까 좀 더 가서 뛰어내릴게. 자, 잠깐만. 야, 여기야! 야, 이거 바로 밑에 집 있다. 여기서 파밍하면 되겠다. 야, 저 낙하산 뛰어내린 거 보세요. 야, 진짜 이거 진짜 실감난다. 더 이거 막 흥분되는데 지금? 자, 예, 예, 창문으로 쏙 들어. 아! 아! 아이고, 안 떨어졌네. 다행이다. 자, 지금부터 파밍 시즌. 자, 어디로 가야 되냐? 어, 발견! 뭐야 이거? 이, 이 총 뭐냐? 야, 나 군대 있을 때 이런 총 없었는데? 야, 좀 당황스럽다. 나 처음 보는 총이라 가지고 지금 장전을, 아, 이렇게 하는구만. 자, 총 하나 건졌어 지금. 침착하게 하면 돼. 자, 요쪽에 아까 사람 들어갔지? 야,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제대 뚝배기 깨는 실력을 보여주겠다. 야, 이거 뭐야? 이 배율이야, 사 배율이야? 야, 이거 배율이 왜 달려가지고 더 헷갈리는데? 자, 여기 사람 있다. 백 퍼센트다. 어디 있을까? 여기 있을까? 어? 어? 없다. 어디 갔지? 여기 있나? 어? 어? 없어! 아까 일로 갔는데? 야, 이거 진짜 긴장된다. 야, 지금 땀이 비 오듯 납니다. 왠지 내가 총 맞으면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 어? 뭐야? 총소리! 총소리! 숨어! 누가 날 쐈어! 어디서 쏘는지 알 수가 없다. 야, 보이지가 않는다. 큰일 났네. 야, 저로 튀어. 그냥, 마야, 달려! 안 보일 때 달려. 어, 저기 있다. 앉아, 쏴! 대한민국 육군의 위엄을 보여줄게. 야, 잡았다! 부롱이들 봤지? 이게 진짜 나의 에임이다. 알았나? 자, 빨리, 야, 파밍하자, 파밍. 시체 파밍. 야, 이거 시작부터 바로 one kill. 자, 맛있는 거 뭐 주웠냐? 구상 같은 거 없냐? 난 구상이 제일 좋던데. 야, 같은 총이냐? 아니다, 이거 새로운 총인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옆에다 찾아. 하고 탄창 챙겨놓고. 잘 먹을게. 빨리 짜잔. 자, 잠 지도 보면, 오, 좋았어. 자기장 위치가 절로 줄어들 것 같거든? 절로 이동하자. 야, 총 두 자루 정도면 뭐 파밍 됐지 뭐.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너무 욕심내면은 죽을 수가 있어요. 자, 아이고야, 산 타는 거 봐라. 형 군대에 있을 때 산 진짜 무지하게 탔다. 제가 후방 출신이지만 기동중대였거든요. 그래서 막 헬기 타고 헬기 레펠하고 막 완전 군장하고 막 산 구보하고 이런 건 자신 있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살이 쪄서 못하는데 그때는 진짜 한번 하면은 뭐 날라댕겼지. 자, 여기 사람 있을 수 있어. 조심 조심. 자, 요 건물 의심된다. 조용히, 지금부터 조용할게. 왜냐면 내 목소리를 들... 봤어 봤어 봤어. 저기야. 무조건 잡는다, 쟤. 일 대일 대결이다. 이거는 대한민국 육군의 명예를 걸고 절대 지지 않아. 일 대일에서. 뒤에 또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아야, 왜 이렇게 후달리냐? 나와라. 야, 나 풀숲에 숨었다 지금. 나 보이냐 니들? 어, 어, 어. 아, 저기다. 아, 저놈 진짜. 야, 맞, 맞췄어. 야, 총알 없다. 야, 큰일 났다. 야, 일 대일. 야, 저 뒤에도 사람 있다. 양각이다, 지금 양각. 아, 양각 잡혀서 죽었어. 양각이야, 이건. 아니, 솔직히 내가 아무리 실전에 강하고 사격의 명사수였지만 솔직히 다구리엔 장사 없는 거 인정? 어, 인정. 다시 할게요. 야, 이거 어떻게 하필 하다가 양각이 잡히냐. 아. 원래 나도 군, 군대에 있을 때 이 다구리 대처법은 안 배웠어요. 음, 그래서 그래요. 다구리 대처법 같은 거 안 가르쳐줍니다. 사람들 어디, 야, 사람들 뛰어내리는 거 보소? 야, 벌써 뛰면 어떡하냐? 쟤들 어디 갈라 그러냐? 나는, 어, 나 뭐, 에, 나 모르겠다. 아, 절로 가자. 난 저 집으로 갈게. 자, 근처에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어. 거의 다 저기서 뛰었네. 야, 이게 바로 육군의 직감이라는 거다. 알겠냐? 전역자의 직감이야. 여기에 총 많아. 자, 요번에는 내가 제대로 된 에임을 보여주겠어. 자, 총, 총. 어, 뭐야? 오케이, 시작부터 빠방한 총인데 이거? 야, 어, 장전 어떻게 하냐 이거? 얘 어떻게 장전? 장전 어떻게? 얘 장전 이 탄창 어디? 야, 이 총 뭐냐 이거? <laughs> 저기요. 야, 이거 총알 탄창 어디? 어? 아, 겁나 신기한 총이네 이거. 야, 우, 우리나라엔 참고로 이런 총 없어서 제가 못, 못 썼어요. 전 케이투밖에 못 썼습니다. 어? 기름통도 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야, <laughs> 얘들아. 야, 소리 들어봐. 봐? <laughs> 핑퐁 팅콩콩콩. 어, 산탄총? 자, 산탄총 요런 거 딱 좋지. 요, 요런 거 등에다가 딱 이렇게. 오케이, 어깨에다가 딱 해놓고 탄창은 여기다가 반대쪽에 준비할까? 여기다가 딱 해놓고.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완전 횡재했는데? 야, 이거 사 배율 달려있는 것 같아. 사 배율 스코프. 야, 개꿀띠? 여기다 넣는 거였지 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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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야, 이거, 이거는 왜 이렇게 탄창 끼우기가 힘드냐, 이 총은? 어, 여기 아니냐? <laughs> 탄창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는데? 아, 이렇게 넣는 거구나. 다시 해봤지만 어렵다. 야, 이게 홀로그램 조준기냐? 이거 뭐냐? 이게 사 배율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이거 뭐 모르겠다. 일단 가자. 뭐 좋은 거겠지. 뭐 달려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파츠는? 지금부터는 사냥 타임이야. 자, 총소리가 들리는데 감히 날 놔두고 니들끼리 싸운다 이거야? 야, 총소리 커진다. 사람, 어, 저기 저쪽에 소리 들리는데? 야, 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소. 야, 오십오 초 남았어. 야, 큰일 났다. 야, 달려야 된다. 나가서 냅다 다리 쪽으로 달려야 된다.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산 타야 돼, 산. 사람 못 만나고 이거 산만 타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자, 저기서 또 존버 타는 애들 있을 수가 있지. 그럼 내가 바로 뚝배기 깨준다. 양키 성님들 뚝배기 조심하세요. 저 에임 겁나 좋습니다. 다리 건너가자. 이게 다리 건너갈 때가 제일 조심해야 돼. 그냥 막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다리 건널 때 무조건 앞만 보고 뛰어. 달려! 브링! 달려! 근성을 보여줘, 근성을! 야, 근데 이 게임 멀미 이거 왜 이렇게 심하냐? <laughs> 멀미나 지금. 어지러워 죽겠어. 쉿, 쉿, 쉿. 야, 긴장되는 거 보소 이거. 야야야. 야, 일로 내려가면 죽진 않겠지? 자, 일로 내려갈게. 야, 빨리 가자. 조금만 더. 야, 거의 바로 뒤까지 왔어. 빨리 가야 돼. 빨리 자기장 빨리 바로 뒤까지 왔어. 야, 설마. 서, 설마 여기서 죽으면 갑분싸야. 브링. 갑분싸다. 야, 이거 물인데? 설마 물에 빠지면 죽진 않겠지? 아! 잠깐만! 물, 물, 물! 물이잖아. 안 죽었다. 빨리 가. 빨리 가. 브링 빨리 가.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야, 일로, 일로 가자. 야, 자기장이 더 무서워. 사람보다 자기장이 더 무서워. 거의 다 왔어. 지금 사람 한 명도 못 만났지만 그래도 오래 살아남았다. 역시 난 존버 타입이야. 존버 타입. 야, 여기서부터 진짜 조심해야 돼. 야, 이거 봐. 총소리 계속 들린다. 어? 소리 저쪽 집에서 들리는데? 어, 어, 야, 가지를 못하겠어. 소리가 들려가지고. 자, 이제부터는 진짜 실전이다. 정신 똑바로 차려. 브링! 할 수 있어. 어, 저기다. 발견. 야, 장전을 안 했다. 아, 이럴. 이 와중에? 야, 뭐 총소리 이거 실화냐? 딱총이냐? 이거 뭐, 뭐냐? 쏘고 있는 거냐? 맞고 있는 거냐?
야, 나 잡았어. 나 내가 잡았대. 난, 나 잡은 줄 몰랐는데 내가 잡았대. 완전 당황했지. 야, 여기 사람 한 명 있는 거 내가 봤어. 지금 한 다섯 명, 열 명 살아남았을라나? 야, 자기장 줄어든 거 보소. 자, 내가 오늘 보여준다. 내가 오늘 보여준다 했지, 부롱이들. 마우스로 깨작깨작거리는 거 나 못한다. 실전에 강하다고 난. 어, 완전 긴장되는데 지금? 여기 사람 있을 수 있어. 조용. 쉿. 야, 산탄총 미리 준비해놓자. 내가 쌍, 쌍총, 쌍총이 뭔지 보여줄게. 간다. 지금 진짜 조용해야 된다. 어, 누가 쏜다. 야! 어, 야, 내 쏠 틈도 안 주고 싸 죽이면 되게 잘하시네요. 저 사람 내가 장담하는데 대한민국 예비역이다, 저거.